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 황성입니다. 금양 주주님들, 불안해하고 계실 주주님들 위해서 금양의 반기보고서 의견 거절에 대해 냉정하게 분석해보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최근 금양 반기 이 재무제표와 회계감사 보고서 오늘 나왔어요. 심상치 않은 내용들이 많습니다. 근데 전 미리 알려드렸습니다. 이틀 전 영상에서 정확하게 핵심만 짚어드렸어요. 그래도 싫어요 누르시면서 또 화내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이 영상 보세요. 구십구 점 팔 퍼센트 확률로 반기보고서 의견 거절이다. 감사인도 고개 젓는 재무상태도 이틀 전입니다. 미리 정확하게 예상하고 알려드렸습니다. 금양 홈페이지에서는 아직 어떠한 사과문도 그리고 사우디 사천오십억 행방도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틀 전에 진원 그 이제 진원생명과학이라는 종목은 주주분들이 힘을 합쳐서 현재 경영진을 몰아내고 새 경영진으로 판을 꾸렸습니다. 제가 삼월 의견 거절 때 기대했던 그림은 이거였거든요. 근데 지금 전혀 다른 내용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요렇게 감사보고서와 이제 의견 거절 공시가 요렇게 나왔어요. 반기보고서도 같이 나왔고요. 좀 씁쓸합니다. 요거 보면 의견 거절, 제가 요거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어차피 하나씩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누군가는 제 영상 보면서 뭐 싫어요 누르고 속으로는 아, 이놈 내기 할래 이런 생각도 하셨을 겁니다. 이해해요. 근데 팩트 체크라는 거짓말로 에이아이 영상 대충 만들어서 주주님들 가스라이팅 하고 있는데 이런 거 보는 거 저는 솔직히 가슴으로는 이해가 되는데 머리로는 이해가 안 돼요. 상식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진짜 개돼지가 아니잖아요. 근데 왜 개돼지 취급하는 영상을 보면서 마음의 안식을 느끼시는지. 아, 공시부터 보겠습니다. 반기보고서는 제가 꼼꼼하게 이거 다 읽는데 몇 시간 걸려요. 읽어보고 특이사항이 있으면 주말에 영상 올려드릴 거고, 여기 부적정 또는 의견 거절에서 의견 거절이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그냥 재무제표가 보내는 가장 강한 신호예요. 보고서에서는 계속 기업으로서의 불확실성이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회사가 정상적으로 사업을 지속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 근본적인 의문이 있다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상반기에만 약 이백오십오억 원의 영업손실, 삼백오십오억 원의 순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이게 엄청난 돈이에요. 몇백억이 적자라는 소리잖아요. 근데 더 심각한 건 당장 갚아야 할 부채, 즉 유동부채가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 유동자산을 무려 육천이백육십억 원을 초과하고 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 지금 당장 돈을 마련해야 하는데 손에 쥐고 있는 돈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이게 왜 제가 열이 받고 제가 최근 영상에서 계속 언급드렸냐면, 주주님들이 그토록 바라던 사우디 이 사천오십억이 들어와도 빚 갚는데 모자라다는 소리예요. 눈물이 나지만 제 말을 전적으로 좀 믿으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laughs> 제가 방금 믿으셔야 된다는 얘기 나왔는데, 제가 예전에 그랬어요. 주식 투자는 아무도 믿지 마라. 특히 사람은. <laughs> 네, 사람은 믿으면 안 돼요. 저를 믿으라는 소리 아닙니다. 제 말을, 제가 보내는 이 메시지 팩트 체크를 믿으라는 거예요. 지금 너 지어내서 하는 얘기야? 아, no! 지어내서 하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다트 공시에 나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그냥 다트 공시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요. 네. 쓸데없는 임시주총 영상 그 찍어가지고 올리는 게 아니라, 예. 주주님들의 대표가 회사의 스피커가 아니라는 소리잖아요. 주주님들이 회사의 주인이에요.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해요. 회사가 안 좋아지면 경영진도 같이 죽는 거야. 주주들만 죽는 거 아니야. 공부 좀 하세요. 주식회사는 뭡니까? 유한책임. 무한책임이 아니에요. 회사가 돈을 빌렸다고 하잖아요. 금양이. 그러면 금양이 돈을 못 갚으면 어떻게 될까요? 파산하겠죠. 상장 폐지가 될 겁니다. 주주님들이 통한 투자 몇 천억, 몇 천만 원, 몇 억은 날아가는 거예요. 휴지 조각이 됩니다. 몇백억, 몇십 원에 거래되겠죠. 근데 류광지 회장이나 임원진들은 월급 빵빵하게 받았고요. 회사가 빌린 돈, 회사가 못 갚으면 끝이에요. 류광지 회장이 직접 갚아야 될 거예요. 자기 아파트 팔아서? No. 유한 책임. 유 회장이 빌린 게 아니라 회사가 빌린 거예요. 그 정도도 모르시면서 <laughs> 에너지 밀도가 어떻고 공부하세요. 아우 진짜 씨. 제발 좀. 네. 제가 영상이라 험한 말은 못하는데, 아 그리고 저는 욕을 못해요. 누구처럼 막 이렇게 욕을 싸구려처럼 못해요. 그래서 더 답답합니다. 심각한 건 이 재무제표의 회계감사 의견 거절이라는 결론을 내렸잖아요. 감사보고서에서. 적정이 아닌 의견 거절을 받았다는 건 감사인이 회사의 재무정보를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인도 이 회장 너네들이 내놓는 이걸 못 믿겠어 이거예요.
회계 자료에 대한 충분한 증거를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결론이 나온 거죠. 이런 상황은 곧바로 상장 폐지 사유로 이어지게 됩니다. 근데 걱정 마세요. 지금 당장 내일 아니에요. 어차피 내년 사월까지는 여유가 있잖아요. 시간이. 근데 지금 저는 굉장히 불안한 게 주주님들은 회사와 싸울 생각이 없어요. 주주 뭐 각 커뮤니티의 대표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냥 회사의 스피커 역할입니다. 회사에 그냥 껌뻑 죽어요. 그런데 경영진을 교체하고 회사를 정상화한다? 사천오십억 계속 지연될 건데 그거 기다리면서 손가락을 빤다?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는 겁니다. 아까 진원생명과학 뉴스 네이버 좀 찾아보세요. 아니면 유튜브에서라도 제발 좀. 요거 제가 다음 시간에 언급 한번 드릴게요. 꼼꼼하게 좀 확인해서요. 하... 이런 상황이 온 이유, 경영진이 일 차 문제지만 저는 주주님도 한몫했습니다. 아니, 많은 주주님들 말고요. 대, 대부분 주주님들이 그래도 제 영상 보시면서 응원해 주시고 좋아요 달아주시는 거 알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일부 강성이라고 해야 되나? 찬티도 아니죠. 찬티는, 아, 찬티한테는 비판한다고 했잖아요. 그건 아니에요. 그냥 종교예요, 지금은. 금양 측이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은 하고 있다고 합니다. 무슨 노력인지 모르겠어요. 사천오십억 사우디 임원이 지금 갔는데 휴가 중인가요? 네, 아무런 말이 없잖아요. 일부 찌라시에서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혹시 언급드린 거 기억나시나요? 제가 영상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때 제가 찌라시에서 돌고 있는 요거 환치기 <laughs> 불, 예, 환정사 속에 넘어갔냐? 아니, 정상적인 기업 대 기업의 삼자 배정 유상증자에서 외환 브로커가 나온다는 걸 팩트랍시고, 이거 만약에 회사에서 흘러나온 이야기잖아요. 만약에 공시 위반이에요. 말도 안 되는, 이거, 이게 더 위험합니다. 금융감독원에 우리 상폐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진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하실 수 있지? 정말 놀랐습니다. 네, 정말 놀랐어요. 본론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내년 유월, 아, 사월 십사일까지는 개선 기간을 부여받았습니다. 이 기간 동안 이 감사보고서 내년 거잖아요. 이게 적정을 받는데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힌 게 몇 달 전이에요. 회계감사인과 긴밀하게 소통하고 충분한 증거를 제공해서 다음 감사에서는 적정 의견을 받겠다는 계획인데, 이거 삼월 이십일일 날 때 똑같은 얘기 했잖아요. 지금 몇 달이 지났습니까? 오 개월 지났는데 도돌이표입니다. 도돌이표.
이차전지 사업에 대한 기대감은 아직 주주님들 가지고 계신 분들 많으세요. 제가 원래는 금양이 가진 기술력에 대해서 오늘 파헤치려고 했는데 오늘 이게 먼저니까 다음 영상에서 할 거고요. 기대감만으로 이 금양이라는 회사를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현재 재무적 부실이나 회계 투명성 문제, 그리고 상장 폐지라는 세 가지 치명적 리스크를 동시에 안고 있어요. 이 치명적 리스크뿐만 아니라 자잘한 리스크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제 영상 지금까지 올렸던 거 한번 쭉 보시면 다 나와요. 이러한 상황에서 그냥 금양을 살려야 된다, 성장 가능성을 가진 기업을 살리는 게 애국이다? <laughs> 생존을 걸고 싸워야 하는 초고위험 투자 대상인데 싸워야 되는 건 지금 주주님들이 자금입니다. 모든 리스크가 해소되고 회사가 정상 궤도에 올라선다면 너무나 좋겠죠. 너무나. 근데 지금은 하, 말을 말죠. 뭐 제가 금양 주주님들을 위해서 얘기해봐야 아, 또 안티다 이렇게 얘기밖에 안 해요. 저는 내가 오늘 정말 자기 전에 나는 금양 주식을 한 주도 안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내일 딱 하루 동안만 지금 유튜버나 시중에 나와 있는 언론 뉴스, 제가 지금까지 올려드렸던 썸네일이라도 한번 비교를 다른 유튜버하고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누가 진짜 주주님들을 위해서 사실을 이야기했는지. 물론 응원과 감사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그분들은 대부분 삼월 달에 다 팔고 떠나셨어요. 이제 제가 금양 영상을 올려도 보실 필요가 없죠. 왜? 금양이 없으니까. 근데 그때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일부 팔아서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욕과 협박으로 지금 댓글까지 다, 댓글창도 닫아놨어요. 얼마나 욕과 협박을 많이 하시는지. 최근에는 죽인다는 협박글 때문에 댓글창 닫아놨잖아요. 반기보고서의 자세한 내용을 일단 주말에 좀 올릴 거고요. 저는 이 개미들 잡다한 주식 이야기 작년 십이월부터 하면서 금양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빠질 때도 영상 올렸는데 비중 축소해달라 장중에 계속 올려드렸어요. 이렇게 불공시 공시 관련해서 다양한 정보 dead cat bounce다, 금양 인터배터리 영상 찍고 있고, 금양 오늘 반등 나왔다, 브이아이 걸렸다, 금양 얘기를 수도 없이 했습니다. 이제 수도 없이.
그리고 이 텔레그램 안에서 엄청나게 수익 많이 냈어요. 삼성공조, 한국무브넥스, 대명에너지 백칠십팔 퍼센트, 에너빌리티 이백 퍼센트. 이게 만약에 이 상승이 거짓이거나 제가 이렇게 추천한 적이 없는데 이걸 수정했다. 저 감옥 갈게요. 이거 수정할 수 있어요. 문자든 텔레그램이든 날짜 바꿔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저 그거 인정하고 예전에 보여드리기도 했어요. 영상에서. 근데 여기서 수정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입니다. 누구처럼 감옥 가겠다고 했고 감옥 안 가고 이런 거 없어요. 저는 채널 삭제하겠습니다. 제가 얘기한 게 거짓이 있다면 그냥 채널 삭제를 할게요. 제가. 그리고 금양 주주님들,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강력하게 얘기 드린 적은 없었을 거예요. 지금 계좌 조금이라도 복구하고 싶으면 최근에 제가 정말 강조하고 있는 종목 있잖아요. 자율주행과 에이아이, 로보틱스. 그냥 이 중에 하나만 엮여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는 가는데 전기차, 자율주행과 에이아이, 로보틱스가 다 엮였어요. 근데 주가는 역대 최저가. 근데 실적은 최고, 최고를 경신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사상 최대 실적. 그래서 열 배 이상 갈 수도 있다. 담아라. 지금까지 신청해 주신 분들은 이번에 주말에 쉴 때 제가 다 취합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대놓고 말씀드릴게요. 테슬라의 파이브지 알에프 모듈 공급 하고 있, 할 겁니다. 확정 매출로 수백억 수주를 받아놔서 이게 뻥 수주 아닙니다. 누구처럼 수주를 받아놨어요. 올해 말에 양산 시작하고요. 공장도 있고 양산도 할 수 있는 기술력이 있어요. 국내 대형 아이티 기업 로보팔 프로젝트 참여한 거 맞습니다. 핵심 부품과 설계 제작하고 이게 세대 확장형 프로젝트라 한마디로 길게 끌고 갈 거라 매출도 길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에이아이 서버 너무 중요하잖아요. 요즘 에이아이 뭐 안 중요하다면 도라이죠. <laughs> 예. 근데 거기에 고주파 부품 시장 진입을 했습니다. 대량 공급 가능성이 열리고 있어요. 왜? 성장이 가파르게 될 거니까. 그리고 북미향, 그러니까 미국의 차량 무선 충전기 수주도 있습니다. 근데 시총은 천억대 후반. 호재가 발생되잖아요. 미친 듯이 날아갈 거예요. 왜냐면 지금 저평가니까요. 실적이 반전이 나오는 순간 끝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빨리 잡아야 된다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시총 일천억에서 저는 이조까지도 보거든요. 이조 정도 가면 한 천오백 퍼센트 올라가는 거예요. 열다섯 배. 그러면 지금 금양 한 팔, 구십 퍼센트 물려있는 분들 일부 회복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차트가 지금 이 여기를 뚫고 올라가기 전에 이 박스권 뚫어버리면 요, 여기 위에서는 못 잡아요. 이렇게 치고 올라가 버리는데 어떻게 잡습니까? 눌림목 기다리다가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끝이거든요. 그럼 여기서라도 지금 잡자. 네, 분할로.
그래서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 지금 여의도 큰 손들은 쓸어 담고 있으니까, 왜냐면 제가 종목명 여기서 바로 알려드리잖아요. 그럼 시세 조작이에요. 너무 많은 분들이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렇게 해버리면, 그리고 세력들이 어 조막손이 들어왔나 어디서 추천했나 하고 눌러버릴 수도 있습니다. 강제로. 그러면 올라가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팔이 안으로 굽잖아요. 적어도 제 영상 보시면서 구독도 좋아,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구독, 좋아요를. 그런 분들께 지금 제 영상 이렇게 보시면 영상 설명이나 댓글 고정에 네이버 폼이 있습니다. 네이버 폼. 저 황성의 진짜 주식 이야기라고 구독자만 들어오시라 이거예요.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그럼 아까 텔레그램 방이나 하반기 매집주 같이 보내드려요. 연락처 정확하게 오타 없이 남겨주고 제출하신 분들요. 이번 주하고 지난주 어, 혹시라도 아직 못 받으신 분은 제가 최대한 이번 주말에 취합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따로 제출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 종목 정말 아직까지 참여 안 하신 분들 중에, 설문 참여 안 하신 분 중에 진짜 하반기 한방 한방 노려보고 싶다, 앞으로 사에서 육 개월 딱 잡고 크게 한번 먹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참여해주세요. 제가 종목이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올라갔을 때 어차피 영상에서 종목은 깔 겁니다. 왜냐면 매매 타점을 제가 영상에서 앞으로 계속 올려드릴 거거든요. 또 올라가기 전에 미리 잡으실 분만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